안녕하십니까? 인베스트메트릭스입니다. 오늘은 9월 8일 상장이 예정되어 있는 에이비온의 상장일 주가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를 가지고 상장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수요 예측 경쟁률, 의무 보유 확약 비율, 그리고 밴드 상단가 초과 신청 비율을 가지고 상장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통 물량 주식수 비중을 가지고 상장가를 예상해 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앞에서 예상한 상장가를 디스카운트 해야 되는 이유와 얼마나 디스카운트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최근 1년간 공모주의 수요 예측에서 나온 경쟁률을 크기 순으로 정렬한 다음 4개 구간으로 나누어서 각 구간과 각 구간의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을 가지고 만든 그래프입니다. 예를 들면 1구간은 경쟁률 900배 미만인 공모주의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이 114%라는 의미이고요. 2구간은 경쟁률 900배에서 1250배 사이인 공모주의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이 153%라는 의미입니다. 에이비온의 수요 예측 경쟁률은 139.36대 1이었습니다. 경쟁률 기준으로는 1구간의 하단에 해당되므로 시초가는 공모가의 107%가 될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의무 확약 비율 기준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앞에 경쟁률의 예처럼 의무 확약 비율을 기준으로 구간을 나누어서 각 구간과 각 구간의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을 가지고 그린 그래프입니다. 에이비온의 의무 확약 비율은 4.31%였습니다. 의무 확약 비율을 기준으로 1구간의 상단과 2구간의 하단에 해당되므로 시초가는 공모가의 139%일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밴드 상단가 초과 신청 비율 기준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밴드 상단가 초과 신청 비율을 기준으로 구간을 나누어서 각 구간과 각 구간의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으로 그린 그래프입니다. 에이비온의 밴드 상단가 초과 신청 비율은 19.17%였으므로 밴드 상단가 초과 신청 비율 기준으로는 1구간의 상단과 2구간의 하단에 해당되어 시초가는 공모가의 138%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통주식수 비중 기준입니다. 아래 그래프는 유통주식수 비중을 기준으로 구간을 나누어서 각 구간과 각 구간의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으로 그린 그래프입니다. 에이비온의 유통주식수 비중은 60.07%입니다. 유통주식수 비중 기준으로는 1구간의 하단에 해당되어서 시초가는 공모가의 132%라고 예상합니다. 현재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경쟁률 기준으로는 107%, 의무 확약 비율 기준으로는 139%, 밴드 상단가 초과 신청 비율 기준으로는 138%, 그리고 유통주식수 비중 기준으로는 132%라 평균치 129%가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적정 비율이라 할 수도 있겠으나 좀 보수적으로 보자면 이 수치를 최근 동향을 고려하여 디스카운트 해야 합니다. 아래 그래프는 최근 1년간 각 분기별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인데요. 금년 1, 4분기를 정점으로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1년간 평균은 155%인데요. 최근 두 달간 평균은 144%라 최근 1년 데이터를 가지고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을 예상한 앞의 예상치에서 11%포인트는 차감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4개 기준, 경쟁률, 의무 확약 비율, 밴드 상단가 초과 신청 비율 및 유통 물량 비중. 이 4개 기준으로 산정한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의 평균치는 129%이고 요즘 공모주 시장을 최근 1년과 비교할 때 수익률이 11%포인트가 낮아 이 11%포인트만큼 디스카운트 할 필요가 있어 보여 상장일 시초가를 공모가로 나눈 비율은 129%에서 11%포인트를 차감한 118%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공모가가 17,000원이므로 상장일 시가는 2만원 초반대를 예상해 봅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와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